한여름에만 타란 법은 없다. 오월의 햇살 아래 물 위를 시원하게 달리는 수상 레포츠를 즐기는 이들.
야, 벌써 할 때가 됐네요.
그때 물 위를 가르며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오, 완전 신기하다. 뭐 보고 놀라시는 거예요? 저기야, 저기!
사람들을 놀라게 한 정체는 바로, 아니 이게 뭐야, 수상스키 타는 개 아니야? 물 위를 거침없이 질주하는 이 녀석.
요?
스키보드 위에서 절대 떨어지지 않는 네 발. 추임새를 넣듯 끊임없이 짖어대는 녀석. 물 위를 달리는 개 간지를 소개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물 위를 질주하는 견공 간지. 마을에서는 모르는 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간지인데요. 여름은 아직 오려면 멀었건만 성질 급한 이 녀석 벌써부터 수상스키를 즐깁니다. 오랜만에 수상스키에 저도 신이 났는지 끊이지 않는 세리머니에 보는 사람들도 덩달아 신이 났습니다.
야, 이거 어려운데. 균형 잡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아, 너무 신기해요, 진짜. 어, 대박. 완전 신기해요. 제가 진짜 얼마 안 살았는데 저런 거 처음 봤어요, 완전.
왜 어딜 가?
사람들의 열렬한 환호 속에서 귀환하는 간지.
야, 진짜 신기하다. 뭘 문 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발에 안전장치가 없어요?
야, 수영도 잘해요.
예, 사실은 저 줄을 물어야 되는데, 안 떨어지려면.
온몸에 물기를 털어내고 이동하는 것은 바로 뱃머리. 수상스키를 탈 때처럼 시야가 뻥 뚫린 것을 좋아해 뱃머리는 무조건 간지 차지.
아직 추울 텐데. 야.
몸짓 한 번으로 팬심 사로잡은 간지. 보는 사람들마다 녀석의 귀여운 자태에 어쩔 줄을 모릅니다. 자, 팬 서비스 들어갑니다. 빨리 찍으세요. 바빠요. 좋아하는 수상스키를 타고 난 후 뒤치다꺼리는 간지 아빠 상옥 씨의 목.
일로 와.
아직 쌀쌀한 날씨에 행여 감기라도 걸릴까 걱정스럽기만 합니다.
아, 감기 걸릴까 봐.
아유, 참, 호강한다, 호강해.
날씨도 춥고 감기 걸리니까
네.
진짜 개팔자, 상팔자네.
이렇게 말려줘야죠.
수준급 보드 실력은 간지 전용 보드에서 나온다나 뭐라나? 어머, 간지 이름까지 떡하니 새겨져 있는데요?
아, 이름도 써 있어요.
자기 보드에 대한 애착이 얼마나 강한지 보드가 움직일 때마다 배 깔고 침부터 바르는 녀석.
아, 자기 건 걸 아는 거예요.
네.
그런데 언제부터 이런 신통방통한 재주가 생긴 걸까요?
한 칠 개월 정도 돼서 그때 처음 탔고 이제 삼 년째.
아우, 예쁘게 생겼네요.
야, 뭐 프로인데요, 삼 년이면?
바야흐로 삼 년 전 여느 강아지들과 다를 것 없이 그저 말썽꾸러기였던 간지. 어느 날인가부터 수상 스키장에서 보드만 보면 관심을 갖기 시작하더니
어.
보드에 몸을 싣는 사람들만 보면 짖기 시작했답니다.
이야, 동물들의 특이한 행동을 보면
간지야, 왜 이렇게 짖어?
그 동물만 하는 특이한 행동이 하나가 있어요.
보드 타고 싶어?
그죠?
음.
예, 거기에서 발전하는 것 같아요.
태워줄까?
간지의 마음을 눈치챈 것일까요?
아,
아, 신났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수상스키를 태워본 상욱 씨.
소리도 없는데 흔드네. 얼마나 신나면.
자, 간다.
그런데 이 녀석 가르쳐준 적도 없건만 자세를 잡더니
이야, 겁도 안 먹고.
선천적인데요?
수상스키를 타기 시작하는 게 아니겠어요?
사실 이게 달리면 겁나거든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시작된 간지의 취미생활.
빠르고, 물이고.
꽤 빨라요.
바람 때문에 지금 귀가 날개처럼 됐어요.
예.
야, 좀 진짜 신기하다.
그런데 간지가 더 대단한 이유, 비밀은 보드에 있었는데요.
음, 일반 사람들이 처음에 탈 때는 어, 물의 경험이 많이 없으면 어, 이렇게 올라오기가 힘든 보드예요.
그렇게 시작된 간지와 수상스키 강사와의 대결.
후, 하이파이브. 그렇지. 이쪽 하이파이브.
어.
와, 똑똑하네요, 간지가.
하이파이브.
이야.
물가에서만 지금 사 년, 오 년째인데 지금 강아지랑 해갖고 제가 못 이기겠어요.
야, 이러고 지면은 어떻게 해요?
무조건 이기죠.
자존심 상하죠?
에이, 설마.
걔한테 질 수 없다. 팽팽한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드디어 출발!
야, 어떤 대결을 펼치는 건가요?
안정적인 자세를 보이는 간지와 수상 스키어 둘의 무모한 도전의 결과는?
음.
시합은 잊었는지 스키를 즐기며 돌아보는
아니, 뒤를 돌아봐요.
어우, 뒤로 돌아보면서.
여유까지 부리는 간지. 반면 스키어의 표정은 점점 어두워지고 진검승부를 가리기 위해 보트의 속력은 점점 올라가고 코너를 도는 순간 급기야 넘어지고
야, 이거 빨라지면, 오!
어이구야.
마는 스키어. 따라오던 이가 넘어지거나 말거나 나는 갈 길 가련다. 유유히 스키를 즐기는 간지.
진짜 중심을 잘 잡네요.
제가 강아지한테 질 줄은 진짜 몰랐어요.
<laughs>
지금 타는 속도가요. 사람들이 웨이크보드 타실 때 속도랑 같은 속도로 지금 타고 있는 거예요.
오, 진짜요?
간지에게 질 수밖에 없던 이유는 바로 빠른 속도에서 균형을 놓친 탓. 승리를 자축하듯 쉬지 않고 지저대는 간지.
야, 이게 내 다리로 이렇게
넘어지지 않는 황금 균형의 비밀은 바로 자세에
음.
이걸 좀 낮추면서 중심을 잡아야 될 텐데.
있었는데요. 짧지만 단단한 네 다리, 앞뒤로 곧게 뻗어주는 것은 기본. 앞다리보다 뒷다리를 조금 넓게 벌려 더욱 견고하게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오, 야, 이거 배우지도 않았는데.
아, 다른 개들은 다 뛰어내릴 것 같은데요. 중심이 안 잡혀가지고 그냥 빠질 것 같아.
그래서
그러겠죠.
아, 해보나요?
모셨습니다. 마을에서 수영 꽤나 한다는 녀석들.
저희는 또 다 해봅니다.
아유, 뭐 맛있는 거 없냐?
간지가 신났는데요.
얘는 물 들어가기 전에 넘어지는데 뭐.
오늘 함께 테스트할 네 녀석.
물도 들어가기 전에 지금 자빠지는데.
일 번 선수 단순 무식 덕배, 이 번 선수 고고한 자태의 크림, 삼 번 선수 마냥 천진난만한 꾸찌.
수영 잘한대요. 덕배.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마지막 새침대기 팬텀까지.
예, 진지하지가
다 예쁘게
지금 애들이 갑자기 물에 들어가면 심장마비나 아니면 아이들이 놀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 운동을 철저하게 하고요, 물에 들어갈 겁니다.
못해요, 개들이 지금 보니까. 정신이 없어, 지금.
걔도 준비 운동이 필요한.
음, 사람도 똑같습니다.
물에 들어가기 전 준비 운동은 필수.
아, 운전 잽싸요.
몸을 푸는 건지
얘 뭔가요?
아,
뭐라는
얘 뭐예요?
아, 얘 불도저, 불도저.
건지 전혀 알 수 없지만 일단 테스트 전 몸풀기 준비 완료.
예. 아, 부산한데, 이거. 이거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건데.
아니, 뭐 좀 먹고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만약을 대비해 구명조끼까지 꼼꼼히 입히는 녀석들. 옷만 입었을 뿐인데 일단 드러눕고 보는 우리 덕배.
야.
이 친구는 아예 물 위에
수상스키에는 관심 없다.
아.
뒹굴거리기만 하는 이놈.
이름이 덕배죠, 덕배.
먹어, 물 먹어, 물,
못 일어나, 못 일어나요.
설마,
물 먹어, 빨리 먹어, 물
아, 일어나요.
설마 조씨는 아니겠지, 조씨.
먹어, 물 먹어, 딱 먹어.
물 위를 달리라고 했더니 시작도 하기 전에 물만
먹는 거 좋아하고.
야, 너 좀 있으면 물 먹어.
벌컥벌컥 마셔대더니
뭐 벌써 먹으면 어떻게 좀 있으면 물 먹을 텐데.
타지도 않을 보드에 침만 잔뜩 발라놓고 물어뜯은 덕배.
실컷 먹을 텐데. 관심이 없네.
실격.
과한 준비 운동으로 지쳐서 포기.
덕배보다는 조금 늠름한 크림. 과연 잘 탈 수 있을까요?
야, 일단 예리하게 생겼죠?
기대를 하는 순간 물속으로 바로 입수.
저렇게 앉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그래요. 저 움직이면 불안하거든요.
크림도 실패.
예. 움직이면 불안하죠.
출발하자마자 실패해요.
그렇다면 간지와 같은 견종의
아, 얘도 안 돼, 얘도 안 돼.
어?
꾸찌.
꽃이었나요?
우와, 달린다 달려. 아,
오, 근데 약간
아, 종류가 같아요,
환호하는
불안해요.
종류가.
순간 이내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만 해요.
아이고.
아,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꾸찌도 실패.
중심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참가견들 중에 마지막 희망, 가벼운 몸놀림 자랑하는 팬텀. 예상외로 선전하고 있는 팬텀.
어, 얘는 좀 아는데요?
그러나 오래 버티지 못하고 결국 입수하면서 전원 실패.
어, 가벼워서 바람에 날렸다, 얘는.
개들이 저 수상 스키를 탄다는 게 좀 이론적으로 많이 힘든 일입니다.
그렇죠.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네. 참.
참 특이한 강아지입니다.
다음 날 잔뜩 굳은 하늘에 시무룩해진 간지. 수상스키 타고 싶은 마음 더욱 간절해지는데요.
누가 끌어줘야 되잖아, 저걸.
속 태우는 간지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 분주하게 준비하는 상욱 씨.
어우, 수경까지 씌우는 거예요?
이야.
간지 눈 바람막이요.
아, 이게 간지 거예요?
네.
고개를 못 하는.
아이, 뭐 타긴 타는 거야?
이야, 멋지네요.
아이, 하이파이브 하면 태워주는 거예요?
간지야!
아, 바나나 보트.
오늘의 종목은 간지의 부전공인 바나나 보트.
바나나 보트도 타요, 얘가?
물살이 센 날이면 덜 위험한 바나나 보트에 몸을 싣는 간지.
와, 대박이다.
오랜만에 오빠들과 다 함께 물 위를 달리는 간지. 제일 앞자리를 차지하고 바람을 가르지만 조금의 흔들림도 없는 모습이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두 귀를 팔랑거리며 흥을 돋는 간지. 오빠 달려! 이제야 몸이 풀린 간지. 오늘은 이렇게 아쉬움을 달래봅니다.
저 중독인데.
웨이크보드 많이 타면 춥고 감기 걸리니까 좋아하더라도 조금만 타고 앞으로 잘 지내보자.
겨우내 얼었던 강이 풀리기만을 바라던 간지. 유난히 덥다는 올여름. 간지는 그 뜨거운 여름을 제일 먼저 마중 나가 있겠죠?